오늘의 주요 단신입니다. 생명의 전화가 오는 이십일일까지 자살 예방 캠페인 함께 고워크 참가자를 모집합니다. 참가자들은 오월 삼일부터 십구일까지 십 대 청소년 자살 사망률 수치에 기인한 칠 점 이 킬로미터를 걷고 전국 초중고 대학교 앞에서 인증사진을 찍은 후 청소년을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 필수 해시태그와 함께 업로드하면 됩니다. 성산 생명윤리연구소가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 약 칠백 명을 대상으로 한 태아 생명인식 설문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연구소는 후보자 칠백 명 가운데 단 여섯 명만 설문에 응답했다며 낙태 정책의 답을 외면하는 분위기를 통해 국회의원 후보자들이 태아 생명에 무심하거나 논란이 있는 정책에 입을 다무는 경향이 있는 것으로 파악된다고 밝혔습니다. 미국 플로리다의 한 해변에서 이백여 명이 단체로 세례를 받았습니다. 현지 매체는 부활절에 클리어워터 비치에서 미국인 약 사백 명이 예배를 드리고 이 가운데 절반가량이 세례를 받았다고 보도했습니다. 예배를 주최한 기독교 단체 코어그룹은 올여름 다른 해변에서도 세례식을 개최할 계획입니다. 한국기독교출판협회가 월간지 기독교출판소식 복간호 발행을 기념해 독후감 공모전을 진행합니다. 참여 희망자들은 유튜버 박위가 쓴 위라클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을 읽고 에세이 형식으로 소감을 작성해 오는 삼십 일까지 제출하면 됩니다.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단신이었습니다.